그럼 이제 파동으로 다시 간다? 똑같아. 지금 뭐 한 거냐면 내가 여기가 깊은 물이야. 깊은 물. 그 다음에 얕은 물이야. 그럼 매질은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물 바뀌어. 물이라니까. 둘 다 물. <laughs> 둘 다 물.
네.
근데 이제 내가 물결파를 일으킬 거야. 매질은 바뀐 게 아닌데 속력이 바뀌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내가 뭐라 했냐면 굴절이 일어나는 이유는 매질이 바뀌었기 때문이라고 했지, 빛에서.
네.
그런데 난 지금 물을 가지고 굴절을 만들 거야. 매질을 바꾸지 않고도. 그러니까 굴절이 일어나는 이유는 속력이 바뀌기 때문이라며. 깊은 물과 얕은 물에서 물결파를 일으키잖아?
네.
그럼 속력이 바뀌어. 같은 물인데도. 어디서 빠른 줄 알아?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물을 퐁당퐁당 이렇게 보면 물을 퐁당퐁당 이렇게 했어. 그럼 물결파 생길 거 아니야?
네.
그럼 깊은 물에서 빠르게, 얕은 물에서 빠르게?
얕은 물?
깊은 물에서 빨라. 알겠지?
네.
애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해. 어? 얕은 물은 막 졸졸졸졸 막 생각, 시냇물 막 쫄쫄쫄, 강물은 막 이러고 가니까. 깊은 물에 빠지기 때문 빠지면은 사람들이 못 나온단 말이야. 더 물살이 세게. 생각이 돼. 그래서 자, 깊은 물에서는 내가 지금 그래서 여기서 물이야, 여기가.
네.
여기서 얕은 물에서 팡팡팡 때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울렁울렁울렁 생기겠지.
네.
그 울렁울렁 생겨갖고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다가 빛이 진행한 게 아니고 물이 꺾여. 이렇게 해서 물이 이런 식으로 물이 꺾이는 거야. 무슨 뜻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렇게 출렁, 아씨, 이거 수직되게 해야 되는데 참 힘들어. 수직인가? 하나, 둘, 이렇게. 그 다음에 그림 그리기가 쉽지 않아. 이게 몇 번 그려보지 않으면 진짜 이게 잘 안 나오거든. 이게 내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이야. 자, <laughs> 아, 그래도 잘 안 된다. 아씨. 자, 이렇게 봐봐. 이 그림이 내가 여기서 팡팡팡 치면 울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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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여기서 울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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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거든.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래서 지금 여기가 울렁 울렁이니까 입체적으로 보면 여기가 지금 마루가 되는 거야.
네.
마루골, 마루골 이렇게.
네.
이 마루를 이은 선이야, 여기가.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갔지?
네.
여기가 지금 울렁울렁하고 그다음에 여기서 울렁울렁울렁 한다고. 그러니까 사실은 얕은 곳에 오면 이렇게 타타타타 이렇게 떨리는 거야. 이해갔지?
네.
그래서 우리가 배우진 않겠지만, 가르치는 학교도 있겠지만, 이 마루를 이은 선을 뭐라고 하냐면 하 면이라 그래. 파면. 마면. 그러면 파면과 파면이 이제 여기가 마루라며. 그럼 여기도 마루잖아.
네. 네.
그럼 마루와 마루 사이는 뭐가 되겠어?
파장.
그렇지. 야, 쩔어. 잘했어. 그러니까 지금 이거 옆에서 보면 지금 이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러면 여기서 여기 지금 요 뒤에 마루가 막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울렁울렁 이렇게.
네.
요 뒤에도 마루 울렁울렁. 그럼 여기와 여기 이은 선이 파장이 될 거 아니야.
네.
파장. 그러면은 지금 이게 아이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파장이야.
네.
파장. 파장. 근데 여기는 지금 파장이 얘보다는 여기가 어때? 짧아졌지.
네.
파장이 작아진 거 아니야? 파장이 작아진 거야. 그치?
네.
근데 파장이 이게 지금 이게 파장이 짧으면 느린 거야. 왜냐하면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아까 파동의 속력 기억나? 속력. 다시 적어줄게. 헷갈리니까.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네. 그치?
네.
파동의 속력 시간분의 거리 해갖고 시간에다가 주기를 집어넣고 거리에다가 파장을 집어넣어가지고 졸라문에 주기 역수 취하니까 진동수분의 1 파장 그대로 놓고 해서 뭐 곱하기 뭐 했냐면 파장 곱하기 그래 진동수였다.
곱하기 진동수.
그치?
네.
그러면 잘 봐. 파장하고 속력은 무슨 관계야? 무슨 관계야? 불륜이야? 뭐야? 비례야 반비례야?
<laughs> 비.
무조건 비례잖아. 그럼 생각해봐. 여기서의 속력하고 여기 속력하고 누가 빠르겠냐고.
위.
그렇지, 위에 깊은 곳이 빠르다니까. 이해가?
네.
깊은 곳이 무조건 빨라. 얘기했다. 깊은 곳이 속력이 빠르고, 그리고 이제 애들이 많이 틀리는 게 뭐냐면 요 진동수.
네.
진동수는 항상이지만 파원에서 결정나는 거야. 파원에서. 그러니까 파원이 뭐냐면 파동의 근원지. 내가 만약에 실을 잡고 실이 이렇게 있는데, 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다가 하나 둘 셋 했어.
네.
그럼 여기 몇 번 떨려?
세 번.
세 번 떨리는 거지. 내가 결정하는 거야. 내가 세 번 떨리면 여기서 세 번 떨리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여기서 물을 퉁퉁 쳤어. 그럼 두 번. 울렁울렁이 생기겠지.
네.
그 울렁울렁이 여기 얕은 물로 왔다고 울렁울렁울렁울렁 다섯 번으로 바뀌겠어? 아니야. 여기서 팡팡 치면 울렁울렁이 여기서 울렁울렁 해갖고 짧아진 거지 울렁울렁울렁이 많아지는 게 아니라고.
네.
그러니까 진동수가 결정나는 곳은 파원이라는 말이야.
네.
매질이 바뀌어도 절대 안 바뀐다고. 지금 무슨 뜻인지 알아?
네.
그래서 절대 진동수가 안 바뀌기 때문에 파동의 속력을 결정하는 건 뭐다? 파장이 되는 거예요. 파장. 이해가? 안 추워?
네. 안 좋아.
안 추워?
네.
그래. 추운 거 같아서. <laughs> 자, 그럼 봐봐.
그러면 결론이 이게 이해가 안 돼. 이걸 이제 봐봐. 옆에서 볼게.
네.
옆에서 보면 이제 이런 거야. 이렇게 해서 물이 지금 수조가 이렇게 수조가 이렇게 있고 물이 지금 이만큼 담아놨어. 물을 좀 치우자. 물기 치워놓고 여기에 이렇게 해서 나무 토막을 까는 거지. 이게 나무 토막이야.
네.
나무 토막 깔고 이제 물이 이렇게 있는 거지. 그러면 여기는 지금 무슨 물이야? 깊은 물이지.
네.
여기가 얕은 물이 되는 거라니까.
아픈. 네.
그래서 거기서 지금 내가 팡팡팡 치잖아.
네.
그러면 여기서 울렁울렁 울렁 세 번이 울렁울렁 울렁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
네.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면 울렁울렁 계속 가야 되니까 그림을 그리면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이런 식이었던 것이 이런 식 바뀌는 거지.
네.
지금 이해 갔어? 무슨 뜻인지? 그러니까 많이 진동했다는 뜻이 아니라 간다는 뜻이란 말이야.
네.
이해 갔어? 그래서 지금 마루에서 마루까지 파장이 길어 안 길어? 여기는 길지.
싫어요.
여기 짧잖아.
네.
그렇다고 진동수가 많아진 건 아니라 그랬다.
네.
알았지? 그러면 잘 봐. 다시 이제 여기가 법선 맞나? 생각해봐. 이거 법선이지?
네.
맞잖아. 법선. 똑같아. 이거는. 여기 입사각이지?
네.
이게 굴절각이지?
네.
입사각이 커 굴절각이 커?
입사하기.
입사각이 커. 그러니까 항상 빠른 곳에서 느린 곳으로 가면 입사각이 커. 느린 곳에서 만약에 빠른 곳으로 갔어. 그럼 어떻게 돼?
작아져.
그치, 입사각이 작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좀 고맙게도 뭐냐면 지금 이게 파동의 진행 경로가 빠른 데서 느린 곳으로 지금 간 거잖아.
네.
근데 만약에 내가 이쪽으로 쐈어도 이게 똑같아. 내가 여기서부터 쐈어.
네.
그래도 똑같아.
네.
그러면 여기가 입사각이고 여기가 굴절각이 되는 거야. 입사각이 작아지는 거 아니야?
네.
이해 갔어? 무슨 뜻인지?
네.
정말 이해 갔어? 오씨, 잘하는데? 아, 정말 이해가 갔네. 이제 하기를 일단 못하니까. 됐지?
네.
그래서 지금 얘는 물이라고. 물. 물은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물은 반드시 물결파는 물이 있어야 파동이 가는 거잖아.
네.
근데 아까 빛은 없어도 가는 거라고.
없어.
알겠지?
네.
일단 빛하고 물하고는 달라. 그리고 소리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가려면 공기나 뭐 고체, 액체가 있어야지.
공기.
그럼 소리는 매질이 있어야 가는 거라고.
네.
알겠지? 그래서 이따가 소리를 또 배울 거야.
네.
일단 이건 지금 굴절이고 반사도 똑같아. 만약에 내가 이렇게 해갖고 파동의 반사, 빛의 반사하고 똑같아. 빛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갔지?
네.
만약에 여기서 내가 여기를, 여기 방파제야, 방파제. 알았지? 여기 방파제.
네.
그럼 이쪽 육지 쪽이야.
네.
그리고 이쪽 이제 물 쪽을 해봐. 그럼 내가 여기서 붕붕붕 물결을 만들어.
네.
그러면 물결이 와갖고 또 튕겨. 똑같아.
네.
그래서 여기도 뭐가 이렇게 물결이 생긴다? 울렁울렁 이렇게 생긴다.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다시 울렁울렁 이렇게 나간다고. 무슨 뜻인지 알겠지?
네.
그래서 얘는 입사하고 반사가 같아. 똑같아, 빛하고. 입사가 반사각이 같아요. 알겠지?
네.
대신 얘는 지금 여기 이 라인에서 여기에서 끝난 거지. 그러니까 똑같은 물에서 반사를 한 거기 때문에 바뀌는 거. 진동수는 원래 바뀌는 게 없었지만 진동수도 바뀌지 않고 속력도 바뀌지 않고 파장도 바뀌지 않고 주기도 바뀌지 않고 이건 일정하단 말이야. 알겠지?
네.
요거랑 요거는 반사됐어도. 근데 얘는 바뀌어야지.
네.
진동수는 고정이고 속력이 바뀌어야 된다. 여기는 파장도 바뀌어야 되고 파장 길고 파장 짧고.
네.
됐지? 할 수 있겠어? 그래서 얘가 있어. 얘가 굴절에 얘는 이제 뭐 물결이 육지 쪽으로 들어오는 거?
네.
그러니까 육지 쪽으로 파도가 꺾이는 현상. 이게 굴절이지. 파도가 꺾이는 현상. 즉 무슨 뜻이냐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제 육지라고 해봐. 육지. 그다음에 이제 파도가 이렇게 있어. 파도가 확 이렇게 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배우기면 여기를 우리가 곶이라고 그래. 곶.
네.
곶 알아? 여기가 육지면 이렇게. 여기 들어간 곳을 만이라고 하는 거 알아 혹시? 사회에서 배우지 않나?
아직 안 배웠.
만이라 그래. 여기가 이게 물 이쪽이면. 그러면은 튀어나오면 이게 절벽이야, 절벽. 알았지?
네.
여기 이제 해수욕장, 해수욕장. 여기 해수욕장. <laughs> 알았지? 이해가? 무슨 뜻인지 위에서 봤을 때. 그럼 이렇게 올 때 여기가 지금 여기 부분은 벌써부터 얘가 물이 샥 오면은 여기는 얕아질 거 아니야. 빨리 얕아질 거 아니야.
네.
왜냐하면 육지가 먼저 닿으니까. 지금 여기 육지야? 이렇게 닿아?
네.
육지. 여기는 좀 물이 더 들어가야지 육지가 되는 거지.
네.
여기가 빨리 얕아지는 거야. 무슨 뜻인지 알아? 그러니까 이게 느려진다고, 느려져. 그래서 오다가 꺾여. 오다가 이렇게 물결이 오다가 이런 식으로 꺾여. 이런 식으로. 얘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꺾여. 이런 식으로. 지금 무슨 뜻인지 알아? 이렇게? 물이 실제로 꺾여. 그러니까 여기가 느린 곳이잖아. 빨리 느려진 곳이잖아. 느려진 쪽 나와. 내가 항상 파동은 느린 쪽으로 꺾인다 그랬잖아.
네.
여기는 아직 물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쪽으로 꺾이는 거야. 무슨 뜻인지 알겠어? 그래서 지금 70페이지에 3번 얘기하고 있거든?
네.
이해 갔어?
네.
70페이지에 3번은 플러스 강의 3번 오른쪽 거기 3 있지?
네.
그거 보면 돼. 그 다음에 소리가 진짜 잘 나오는데 소리는 반드시 매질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전달되려면?
있어요.
있어야 되는데 요게 이제 쉽게 쉽게 얘기하자면은 속담으로 끝내거든? 선생님들이 속담. 그러니까 낱말은 새, 반말은 쥐.
네.
아, 이거 알지? 속담.
네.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해서는 안 되지만 애들이 이렇게 하면 빨리 외워서 낮에는 새가 어디 살아?
하늘.
하늘에 살지.
네.
그래서 소리가 위쪽으로 굴절한다는 뜻이야.
음.
그러니까 낮에는 위쪽으로 굴절해요. <laughs> 이거고 밤에는 쥐가 땅에 살잖아. 그러니까 낮에는 소리가 아래쪽으로 굴절해요. 뭐 이런 뜻이야. 근데 이게 딱 어떻게 어이없게 과학하고 좀 맞아 떨어졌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왜 그런지를 설명해 줄게. 이렇게 해서 지표야, 지표.
네.
지표 두 개를 갖다 놓고 이제 낮인 거지. 낮에 해가 떴어. 그럼 이 사람이 이제 술을 먹었어. 낮술을 먹고 막 고성방가를 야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소리를 해. 소리가 이제 막 와 하고 소리를 지르는데 여기에 경계선이 생겨.
네.
그러니까 왜 경계선이 생기냐면 낮에는 여기가 뜨거워.
네.
그러니까 지표면이 뜨겁거든. 지표면이 온도가 높아. 그러니까 아스팔트 서 있으면 개덥지.
네.
여기서 복사 에너지를 막 내놔가지고 낮에는 온도가 높아.
네.
그래서 온도가 높고 여긴 위에는 온도가 낮은 거야.
네.
얘는 온도가 낮아.
네.
그러면 여기는 공기가 막 온도가 높으니까 잘 돌아다닐 거 아니야.
네.
공기가 잘 돌아다니면 속도가 빨라 느려?
네.
속도가. 그러니까 공기가 잘 돌아다니면 속도가 빨라져. 소리의 속도가. 알겠지?
네.
그러니까 온도가 높은 곳일수록 소리의 속력이 빨라지걸랑? 알겠지?
네.
그럼 여기하고 여기는 소리의 속력 차이가 생겨.
네.
그러면 속력 차이 생기면 굴절해야 돼, 안 해야 돼?
생겨요. 네.
굴절해야 돼, 안 해야 돼? 속력 차이 생기면 굴절해야 돼, 안 해야 돼?
협력차.
굴절하는 이유가 뭐라 했어? 속력차 때문이라 했잖아.
네.
그래서 얘가 가다가 꺾여. 근데 내가 어느 쪽으로 꺾인다고 그랬냐면 느린 쪽으로 꺾인다고 해서 빠른 쪽으로 꺾인다고 그랬어.
네.
항상 느린 쪽으로 꺾인다 그랬지?
네.
그럼 느린 쪽이 위야 아래야?
위요.
위잖아. 그러니까 위쪽으로 꺾여. 아, 낮에는 위쪽으로 꺾인다.
네.
결론이 똑같이 나와야 돼, 이렇게. 외워도 상관없긴 하지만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야 돼.
네.
그래야 잘 나오지, 성적이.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밤에 술 먹었어. 와, 막 소리 질러.
네.
그럼 막 하면은 얘가 이제 소리 야 하고 지르면 낮에는 온도가 어디가 높냐? 위가 높아. 높아. 온도가 낮아. 왜냐하면 밤에는 이제 낮이 아니라 밤에는 식을 거 아니야.
네.
지피면이 빨리 식어버려. 그러면 소리가 야 하면은 이제 어떻게 돼? 느린 쪽으로 꺾여야 했지?
네.
그럼 이렇게 꺾여, 이렇게. 지금 무슨 뜻인지 알겠어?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별 떴어. 밤에는 소리가 멀리 가는 거야, 멀리.
네.
낮에는 야 하면 위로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낮에 소리가 잘 안 들려. 이해 갔어?
네.
그러니까 지금 밤이건 낮이건 뭐 소리건 물이건 빛이건 항상 어디로 꺾이냐면 느린 쪽으로 꺾여야 돼. 느린 쪽으로 꺾인다는 얘기는 속력의 소리의 그 파동의 속력이 달라야지 꺾인다는 뜻이잖아. 알겠지?
네.
이해 갔어?
네.
이해가 가야 되는데 지금 한 소리가?